청춘이잖아. 청춘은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
저때 신인의 패기 같은.
와.
예쁜가요? 귀여운가요? 섹시한가요?
아니요.
여러분, 저 좋아하는 거 맞죠? 맞죠?
게스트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네.
Oh my god. 하지 말아요.
애교 방송가 이제 그만.
애교를 뭐, 뭐 일부러 한다, 뭐 귀여운 척을 한다. 아, 뮤비를 본 뮤비 그 메이킹 영상을 보니까 채영이가 이 귀척 씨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억울합니다.
아, 맞아요, 진짜.
저는 나경이가 아버님이랑 통화를 하시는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뭘 하는지 못 알아들을 정도로 애교를 안돼 아빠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아, 언니가 제 밑에 침대거든요. 어, 아빠!
근데 저희 멤버로서는
나 오늘 연습했어.
야, 내가 언제 아빠 지금 통화 괜찮아요?
아니, 혀 어디 갔냐고요? 혀.
근데 같은 저희로서는 듣기가 조금 힘든데 제가 만약에 아빠라면 와 저런 딸 있으면 진짜 기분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 저희 엄마랑 아빠한테
오늘 날씨가
알았어.
따사롭네.
<laughs> 저기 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경이랑
채영입니다.
예.
어디냐고? 여긴 저희 숙소 테라스입니다.
맞아요. 테라스.
나경이 너무 사랑스럽다고.
사랑스럽다고요.
여자 중에 이거 보고 계시면 어떡해요?
띠띠.
혼나요.
혼나요.
<laughs> 나경이랑 나경이 누나랑 채영이 누나 십 센티미터 차이 난다고 키가.
너가 몇 센치지?
백육십구.
나 백오십구인데. 아, 어떻게 딱 맞췄지?
딱 맞춰버렸네. 깡탱 나경이 애교해주세요. 안 돼요. 저기 나, 나경이 애교는 소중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철벽 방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애교를 부리실 수 없어요. 애교를 시작했어. <laughs> 나경이 왜 이렇게 귀엽냐고.
꿀 좋아.
가만히 있을.
기분 나빠. 저희 밥 아직 안 먹었어요. 이거 하고 먹을 겁니다.
맞아요. 뭐 드실 거죠?
태양이 손.
제 손 빼고요.
그러면 찡.
아!
<laughs> 우는 게 너무 귀엽다고. 여러분 보시기엔 귀여우시죠? 당하면 아파요. <laughs> 정말 아파요. 조그만 게 이빨도 조그매가지고 얼마나 센지 건치예요, 건치 아주 그냥. 재미없어요. 점점. <laughs> 재미없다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재미있어요. 둘이 닮아가는 것 같다고.
진짜요?
<laughs> 약간 나경이를 닮아가는 것 같아요, 멤버들이. 얼굴이라기보다는 약간 성격이 뭔가? 다 애교 많아지고 막 말도 나경이처럼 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뭐 했냐고? 저희 오늘?
여러분들 생각했죠?
진짜로 애교 가자.
네.
팀 내 포지션이 애교 담당. 팀원들 좀 제보 좀 해주세요. 어떨 때 정말 애교가 폭발한다.
제가 나경이랑 룸메이트인데 아침에 이제 스케줄 시간이 돼가지고 나경이 깨우려고 나경아 저도 피곤한데 서로 예민해지면 안 되니까 나경아 일어나 빨리 가야지 일어나 일어나 했는데 나경이가 음 일어났다 막 이러면서 애교를 부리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어?
갑자기 그렇지.
응.
정말 나경 씨의 애교를 한번 끝까지 끌어올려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하는데.
하나 둘 셋.
너블이는 내일 나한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 <laughs> 퍼럴이한테는 땅강아지를 줄 거야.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한 칸에도 얼굴이 가려.
음, 역시 피자는
<laughs> 알아서 생각하라고.
오늘 저희가 나름 열심히 해왔는데 아직 너무 못 보여드린 게 많은 것 같아서 다음에 한 번 더 불러주시면
빅픽처.
<laughs> 큰 그림을 잘 그려요.
아까 저희랑 약속했잖아요.
맞아요, 약속했어요. 약속 한번 더 할까요? 하나, 둘, 만나보시죠.
뭐야.
안구장아, 내 얼굴 보면 눈이 세척할 거야. 이걸로 안 됐어? 그럼 슈퍼 안구장아.
안녕 플로.
안녕
안녕 플로.
하나 둘 셋. 안녕 플로. <laughs> 왜 안 해줘?
아, 귀 싫어.
안녕. 오늘 주제 뭐예요? 오늘 주제요?
오늘 주제? 그 레몬과 초코.
레몬과 초코. 초. 어, 어 잠시만. 아 누가 <laughs> 아 누가 쳐다보길래 눈 맞췄네. 박지원 그만 예쁘세요? 아
미쳐버리겠어?
미치겠네 진짜. 앞으로 더 예뻐질게요, 플로. 송아빵 vs 초코빵.
난 초코빵.
나도 초코빵.
<laughs>
아, 이런 거 있잖아. In, in my bag. 이거 뭐라 그러노 이거? <laughs> In my bag. 어, 오늘 바른 건 이거.
어? 나돈데. 이렇게 보여주지 않나? 제가 오늘 이거 아, 창피해.
바른 거예요. 그리고 이거 로맨. 이거 여러분 당장 사세요. 그리고 지갑이랑 에어팟 끝.
아, in my bag이야?
어, in my bag. In my bag. 그리고 쓰다 남은 면봉.
아, 그런 건 언니 벌써 걸리잖아.
아니, 버릴 데가 없어가지고.
<laughs>
아, 네. 아,
캡처 타임. 정상적으로 합시다.
아, 저 <laughs> 준비하고 있었어.
<laughs> 지금 준비하고 <laughs> 자, 내가 오늘 어떻게 해볼게.
오늘 약간 좀 전신으로 약간 모델 스트람 갈게요.
어떤 스텝? 아니, 어, 어떻게 할 건데? 아, 진짜 안 하면 안 돼.
어? 왜? 아, 알았어, 알았어.
얌전하게 하자.
가자. 하나, 둘, 셋. 잠시만.
아, 언니 우리 시그니처 있잖아.
뭐, 그건 뭔데?
시그니처 있잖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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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언제부터 이게 너랑
얌전하게 하자. 아니, 아니 언니랑 저랑 같이 이렇게 셀카 찍을 때
언제부터? 아, 맞아. 그거 올리지도 않구만. 나한테 맨날 허락 맡으면서.
올릴라 했는데 올릴라 했는데 안 올렸어요.
응. 잘했어요. 자, 캡처 타임 한 번 더.
아, 어.
하나, 둘, 셋. 응. 이거 하자며. <laughs> 진짜 되게, 되게 안 맞는다, 너. 이거 하자며.
진짜 이거예요. 나 진짜 할 수 있어. 근데 얼굴 좀 가리고 할게.
진짜로예요, 가짜로예요.
어, 비슷하다.
네, 진짜로 아니고 가짜로 아니고 진짜로예요. <laughs> 지금 하영 언니 보고 있을 텐데. 언니 우리 브이앱 다 본다고.
오, 육, 칠, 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낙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저 소-, 소원 한 번만 빌게요.
얘들아, 가자 파티하자.
아, 쟤 저럴 줄 알았어.
오빠, 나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 나 치즈 두 장.
어, 소원 하나 꺼졌다. 너무 오래 소원 빌었나 보다. 감사합니다. 와, 어, 그래도 생일이니까 커팅식을 한번 살짝은 해야겠죠? 음, 됐나? 살짝 잘라볼게요.
안에 뭐가 많은데? 헉, 안에가 다 과일이네. 짱이다. 맛있군.
김을 파손!
너는 먹으러 왔니 혹시? 제가 말했죠, 여러분. 부채한테 지금?
응.
지금 되게 열심히 먹고 있어요. 뭐야? 수, 스웩 있는데? 밥을 하려면 모자를 써야 된다고.
우리 플로버들한테 안부도 전할 겸 요즘 제가 되게 브이앱도 많이 안 했어가지고 안부도 전할 겸 우리 나경 언니 생일도 축하할 겸 이럴 것 같지?
응. 케이크도 먹을 겸 왔어?
케이크도 먹을 겸 한 입만 먹고 갈게요.
키스, 손키스?
계속 얘기하고 있어.
계속 얘기하고 있어?
응.
계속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되게, 어, 되게, 되게 열심히 먹는데.
계속 얘기해요. 나 너무 배고팠어.
어, 밥 안 먹었어?
요즘 제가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아, 진짜요? 아,
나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서 제가 비활동기 때보다 칠 킬로그램를 뺐어요.
와, 그러시구나. 아, 되게 잘 드시네요. 다이어트 중인데. 맞죠, 여러분?
잘 먹고 잘 운동을 해야지 잘 빠져요.
아, 아, 그런 느낌.
알죠?
어, 알죠, 알죠, 알죠. 네.
이번 컴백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 플로버들 우리 무대에서 봬요. 우리 나경도 언니도 나꾸 나꾸라 했는데 나경 언니도 생일 축하하고 스무 살 생일 축하해.
내가 네 친구야? 뭐야? 생일 축하하고 스무 살 생일 축하해. 언니 이제 만 십구 세야. 어, 반응이 영 심상찮은 것 같은데?
아직 만으로 십 대네?
어. 와, 깜짝 놀랐네.
응.
맞아, 아직 만.
만으로 스무 살 될 때까지 내가 응원할게.
저기요. <laughs> 아가씨.
안녕. 플로버 안녕.
뭐야, 먹, 먹고 가는 거야?
응.
어, 뭔가 폭풍이 휘몰아치고 간 기분. 케이크를 사분의 일이나 먹고 간 이런 느낌적인 느낌.
근데 플로버가 나보고 살쪘다 했단 말이야.
확실해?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누가 우리 지난 살쪘다 그랬어? 어? 어, 받았다. 아, <laughs> 뭐 하고 있어요? 어, 내 생각? <laughs> 오늘 발렌타인데이여가지고 내 생각 딱 하고 있었구나. 나쁜데. 아! 보고 싶어, 보고 싶어. 이런 날을 보지도 못하고 바빠서 못 보고. 아, 못 보겠다, 못 보겠다, 못 보겠다.
여러분 죄송해요. 저 때와 저는 굉장히 많이 다르네요.
초심을 많이 잃었다. 나경이 지금 지금 뭐 거의 여왕님이야.
그러니까. 나경이 딴 샀는데? 아니 흑화됐어.
전 할 말이 있어요.
뭐죠?
여왕 나경 여왕 나경 하시는데 그거 당신들이 만들어준 거잖아요.
근데 진짜 퀸 같긴 해요, 얘가. 네.
또 남자.
나경!
요란할 뿐이야. 이나경. 요란할 뿐이야. 요란할 뿐이야. 요란한
무한 남탓 그냥.
몇 걸음 오는데 저걸 왜 빼고 오는 거야? 어, 어쩌라고.
그러니까 킹 받다 퀸 같죠.
아, 캐모마일. 캐모마일.
캐모마일.
나경이는 캐모마일이야. 우리 채영이는 뭐 마시고 싶어?
그런 것도 매력이니까.
퀸이에요, 얘가.
아 진짜.
그러니까 퀸이 아닌 순간이 없어. 너무 킹 받아요.
하루도 안 쉬고 난 퀸 역할을 자처한다.
네.
아이고, 아이고, 이상한 데로. 음.